손가락 엄지는 발바닥에 두고 여기에서 이 동네 저 동네 훑듯이.
음, 그래?
오, 자세 좋습니다.
안 되네. 안 된 것 같은데.
이뻐요.
예.
이게 안 돼서 그러지 요거는 돼요. 그렇지만
<laughs>
근데 여보 이곳을 무조건
한꺼번에 가지 말고 피아노 치듯이
아,
저기 해야 돼.
가라는 소리야.
근데 안 되네.
아직은 안 돼.
일단이 오늘 또 이제
피아노는 쳐도 안 되네.
이거는요 선수들만이 할 수 있는
올라가면 무조건 이제 한
<laughs> 안
거야. 이거는,
시간 좀
돼.
이거는 선수들만 하면
수건해갖고 이상 많이
그게 안 돼.
어떡해.
줘요.
안 돼.
습관이 습관.
어, 그러니까
아직은 안 될 거라고.
음, 그냥 이렇게.
다른 거는 다
이게 안,
저기
되는데 이것만 좀 아직은 안 돼 있는
이게 안 돼.
요거 안 돼.
상태잖아.
요거 주걱으로.
해라, 해라.
당연하죠.
이게 안 되지.
당연한 거지.
<laughs> 안 돼.
우리는 갖고 놀잖아.
안 돼.
그래도 아까 이야기했죠. 이 상태에서 그냥 훑듯이 하시라고. 그럼 나중에는 결국은 되기도 해요.
음, 음, 음.
자, 이렇게 훑듯이 해보세요.
아프지.
이렇게.
어어어어, 오케이. 어, 손목, 손가락을 피아노 치듯이 손목 가볍게.
음.
힘만 주지 마세요. 일단은.
여기 실습 어디 있어?
초보자는 힘만 주는 거 아니야.
갑자기 여기다 실습하시오.
힘만 줘줘요.
여기다
초보자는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실습.
모르게, 모르게.
예.
아니 이제 아니, 선생님 올라와.
요령만 갖고 하셔도 돼.
또
다음에. 네?
나중에는 결국은 가요. 그리고 여기 서혜부거든.
다음 타자로 올라가시라고.
이 세 번째 손가락이 양쪽으로 집어넣는다 생각 그대로 훑듯이 가볍게.
응, 들어왔다. 이러면 있으면 되지.
내가 왜 고관절은 항상 안 가고 왜 서혜부로만 아까부터 계속 서혜부로만 가지?
또 쓰니까 저기 되더라고 지금.
예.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예, 발목에다 딱 대세요.
이렇게는
대고 나는 여기 보게 되면 이거 고관절이거든. 그래서 안쪽에는 자궁, 전립선, 바깥쪽은 네, 예. 자요. 난간, 정간 쪽이거든.
전화 왔어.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으로 해갖고 이렇게 해서 복숭아뼈를 파주는 거야.
얼굴이 환해져. 정말 잘한다고 전화 왔어.
복숭아뼈 파. 아유, 자세는 겁나 여러 번 한 사람 같아요.
음, 제 삼주가 굉장히 심하더라고.
그죠?
그래갖고
복숭아.
응.
여러 번 했는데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약간 살짝 누르고 서혜부 쪽은 훑어주세요.
원장선생님하고.
이렇게 안 돼.
예, 밀듯이 그냥 지그시. 지그시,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에, 여기, 여기에다가 넣게 되면 내가 위가 좋아져. 그래서 여기 경골이라는 뼈가 얘가 있잖아요. 요속에다 집어넣고 조금 조금씩 훑듯이 올라가. 팍 올라가지 마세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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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같이 올라가. 하나, 둘, 세 번 밑으로 내려오고 반복형 내려오고 반복형 내려오고. 그 다음 이걸 삼 등분으로 나눠서 보세요. 하나, 우정 표시하면서 종아리 훑어. 둘, 셋. 이게 한 박자.
음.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여기 좀 주면 안 될까? 원래 조금.
자, 됐죠? 한 번만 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어.
하나, 둘, 셋. 됐죠? 그 다음에 옆으로 와. 옆으로 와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경골뼈를 여 사이에다 집어넣는다 생각하고 훑듯이 이거야, 이거.
됐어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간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아, 그러니까 세 번씩 이렇게.
많이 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예. 그래서 위에 올라오고, 그래서 삼 등분, 항상 삼 등분을 하라고 했잖아요.
음, 음,
아까도. 예. 이렇게 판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여기를 훑듯이 이렇게 오므라 보실래요? 오므라서 이렇게, 이렇게 퍼트듯이.
응. 이거 풀어야 돼. 밤 잠 못 자.
오케이. 그 대신 이제 좀 더 부드럽게 이어서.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하나, 하나, 몸으로. 이제 몸으로 한번 해보실래요? 손가락으로 하지 말고요. 한 번 가면 몸이 가고, 한 번 가면 몸이 가고, 몸이 가고, 몸이 가고, 몸이 가고.
쌀도 없는데.
아주 좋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이거예요.
요즘은 깨달은 모르는데.
오케이. 그래요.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것도 마찬가지 세 번. 반복.
여기다 세 번.
네, 그래야 오십 분 정도에 딱 끝나요.
응.
그 다음에 이거 오세요. 이제부터는 길게. 길게 가.
여기서 여기까지?
음, 음, 음. 아까는 짜끈짜끈 갔잖아.
응, 응.
이제부터는 길게 천천히 천천히 해서 총 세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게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세 번, 여섯 번 정도 되잖아요. 그리고 옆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무릎에 물찬 사람들 있잖아. 관절 안에 연골을 찾으세요.
큰일 났어. 여기가 허리 아파서.
여기서 이렇게 파. 빨래 짜듯이 옆으로.
어, 허리 아파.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대세요. 엄지손가락을. 오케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엄지손가락. 예, 예. 이렇게. 오케이. 그거 파는 거야.
응, 엄지손가락 이거는.
예. 이 연골 여기, 여기 한번 해보실래요? 대보세요. 이 여기에 가깝게.
응.
근처에 가깝게 여기잖아. 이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바꿔. 하나, 둘, 셋. 또 한 번 더 바꿔. 한 번 더. 예, 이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세 번 총. 옆선도 해주세요. 그리고 난 후에 원을 그리듯이 노폐물을 아주 가까이서 파버리세요. 빨가지도록. 잠깐만요. 손가락이 그렇게 하면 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 뒤집어. 예, 맞아요. 그거예요. 예, 아주 좋아요. 자세 손가락이 되게 예뻐요. 음.
아니.
아니, 아니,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이에요.
<laughs>
손가락이 예쁘다는 소리예요.
덜 아프네.
아주 좋아요. 예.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나 무릎 십 센티미터까지 올려줘.
어머, 안 아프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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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같이 이렇게 하지. 예, 예, 맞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나네 오금자리. 자, 좀 훑어 내려와. 한 번 더.
좋네.
자, 이거, 이 자세. 이 자세. 오케이. 그대로 와.
괜찮지, 오늘은.
자, 한 번 더.
생각나고,
오케이. 한 번 더요.
꼭 자고 나면 약이야. 그리고 나 또 계속 쉬라고 그래.
자, 이제 부드럽게 한 번 더.
잠을 안 자고 그러면 쓰겠어.
한 번 더.
그래, 그래.
오케이. 어, 한 번 더. 오케이.
아니, 여기서 저기 늦게 자니까 일어나고.
그거예요. 자세 잡으려고 한 거예요. 오케이.